오늘 본문은 다윗이 바야흐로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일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나왔다고 얘기합니다. 대표인 장로들이 다 나왔다는 것을 삼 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는 유다 지파를 제외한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고, 이제 유다의 헤브론의 왕으로 있었기 때문에 바야흐로 다윗은 전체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십 절에 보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만군의 하나님은 천군을 포함하여 모든 종류의 군대를 지배하시는 하나님을 뜻합니다. 이 칭호는 지금 무엇하고 같이 나오냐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언약의 실행자이시며 구원자이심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계신다. 다윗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강조하는 칭호입니다. 오늘 오 장에 와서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되어지는 일을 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어떠한 길을 걷게 되는가를 여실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하나님의 큰 일의 지도자가 되어집니다. 지금 다윗은 목동에서 출발하여 우리가 소위 말하는 흙수저입니다. 정말 가능성이 없었고 여덟째 아들입니다. 이새의 여덟째 아들인데 특별히 여덟째 아들이라고 얘기할 때는 의미가 좀 있습니다. 일곱째까지는 완전수로 얘기하는데 여덟째는 일곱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존재감이 전혀 없는, 그래서 아버지 이새의 명을 따라서 저기 들에서 양을 치면서 목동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그 족적을 살펴보면 하나님이 함께 계신 사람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 사람은 이제 왕으로 이렇게 세우시는데, 이렇게 다윗을 따라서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을 살아가는 신자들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러한 신분으로, 왕 같은 신분으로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게 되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다윗의 지금까지 과정을 살펴보면 오늘 본문에서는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지만 그의 삶 속에 어떠한 과정을 통하여서 지금 이 왕이 됐습니까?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순종의 테스트를 거쳐서 영적으로 성장한 사람으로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 손으로 결단코 살해하지 않겠다고 하는, 죽이지 않겠다고 하는 사울을 몇 번이나 죽일 수 있는 찬스에서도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사울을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심 받은 자로, 그래서 모든 일에 하나님 최우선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영적인 성장을 해왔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마지막에 오늘 이스라엘의 전체의 왕이 된 다윗이 처음 공략하는 곳이 예루살렘 성입니다. 칠백팔십 미터 이제 여부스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셨듯이 다윗을 조롱합니다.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장애인이라도 너를 상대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다윗을 물리칠 수 있다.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이렇게 여부스 사람들이 자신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산성을 믿는 거죠. 그런데 수로를 통해서, 보이지 않는 수로를 통해서 이제 요압이 그 대장 선봉이 되어져서 예루살렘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 예루살렘을 이제 수도로, 새로운 나라의 수도로 정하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 가운데 산성이 되신 것을, 이 땅의 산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산성이 되신 것을 이 다윗은 이미 알고 있었고 믿고 고백해 왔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팔 편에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을 향하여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보이는 땅이 아니라, 보이는 것이 아니라 평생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산성으로 신뢰하고 믿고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이 사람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이제 다윗은 그 자기에게 왕위를 주신 그 하나님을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는 통치를 펼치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고백하며 하나님만이 나의 산성이심을 고백하며 그렇게 하나님이 왕이 되시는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